매주 금요일에 만나 뵙는 키티피디아 얼룩아범의 고양이 문화산책 얼룩아범입니다. 겨울철 따뜻한 침대 안에서 귤 까먹으면서 함께 보면 좋을 만한 순 작가님의 책 탐묘인간입니다.
순 작가님 하면 인스타툰의 키티피디아를 또 함께 그려주시는 분이시잖아요.
그 인스타툰에서는 이미지가 참 되게 선량한 사람으로 세탁이 잘 되고 있어서 <laughs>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탐묘인간은 순 작가님이 미유하고 앵두하고 함께 살아가는 내용을 좀 진솔하게 담은 작품이에요. 고양이와 사람이 같이 살아갈 때 사람이 겪게 되는 고민, 사람이 저지르는 실수 같은 것들도 같이 이제 좀 그리거든요.
음.
아이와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맞아, 나도 저랬어, 위로를 받았던 거죠 사실.
그러니까 이 묘연을 맺는다는 건 맺은 인연을 유지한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걸 격하지 않게 되게 잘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예.
부드러운 조언자가 있는 것 같은 느낌.
동화 속 탐묘인간이라고 해서 헨젤과 그레텔이 사람이 아니고 고양이였다면은
아,
임금님의 고양이라는 에피소드도 있지 않나요?
가장 고양이를 사랑했던 <laughs> 왕으로 기록되어 있는 숙종과 예, 예, 따뜻하고 유머러스하지만은 또 마지막에 보면은 눈물을 찡하게 하는 이 탐묘인간은 지금 고양이와 살고 있는 사람들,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책이어서요.
숙종, 금손이. 아, 음, 정말 순 작가님이 사랑합니다.
이 책으로 이번 주말 작가님의 따뜻함에 전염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의미에서 청취자분들께 직접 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.
헐!
이거 한 권씩 드리는 건가요? 아니면 박스 세트를 다 드리는 건가요?
드래곤볼처럼 여러분들 네 분이 한번 모여보세요 이럴 수는 없는 거니까 탐묘인간 뉴 이렇게 네 권 박스 세트를 네이버오디오클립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사연, 댓글, 시청 소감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립니다. 얼룩아범의 문화산책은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